어, 죄송해요. 죄송해요. 얼음물이요.
손목 완전 삐끗하는데.
이거는 지금 땅콩 율무라떼 샷 추가를, 더블 샷 추가를 한 음료입니다. 손님이 주문하신 거 보고 저희도 한번 따라해봤어요. 색깔은 약간 오트라떼 같지 않나요? 네, 드셔보세요. 어떨까? 어떨까? 어때요? 박수예요?
응.
맛있어요? 사 먹을 맛?
음.
오.
약간 그 맛 나요.
대박.
더위사냥에 율무차
음, 그래요? 저도 한번 먹어요.
이게 견과류 씹히니까 음,
맛있다.
맞죠?
응.
음, 좀 더 시원하면서 맛있겠다, 맞죠?
음. 그러네요.
음, 맛있다.
진짜 맛있다. 추천.
맛있다.
땅콩 율무라떼 샷 추가하는 거 정말 추천드립니다.
따봉. 더블 샷으로요.
맞아. 그냥 샷만 타면 이제 맛이 크게 안 느껴진다 하더라고요. 꼭 드셔보세요. 포만감도 있고 씹히는 것도 있어서 맛있어요.
맛있게 드세요.
구십삼 번이요. 이 쿠키 제가 좋아하는 브라우니 쿠키인데 방금 손님께서 세 개나 사가셔서 너무 뿌듯해요. 진짜 맛있게 드시겠죠? 이렇게 많이 들었는데 사천오백 원이라서 저는 진짜 추천합니다. 아메리카노랑 먹으면 너무 맛있어요. <laughs> 끝! 최근에 좀 바쁘게 좀 뭔가를 했거든요. 그랬더니 힘이 없어요. 지금 한 오후 세 시가 다 돼가는데 벌써 이렇게 진이 빠집니다. 비타민이라도 챙겨 먹어야 될 것 같은데 잘 아는 비타민 있으시면 추천해주세요. 저는 이렇게 좀 벽이랑 붙어있는 자리를 좋아하거든요. 살짝 숨어있는 느낌? 이렇게 나와보면 굉장히 넓죠? 하지만 저는 이렇게 구석진 자리를 좋아합니다.
감사합니다.
잘 마셨어요.
네, 감사해요.
난 이거 사 먹고 싶은 마음을 꿀떡 갔는데 당이 높기 때문에 못 사 먹잖아.
네.
달아가지고. 잘 마시고 가요.
없는 줄 깜짝 놀랐습니다.
나왔습니다. 맛있게 드세요.
어서 오세요. 이거 봐요. 갑자기 비가 또 와요. 이거 봐요. <gasps> 헐, 날씨가 희한해요. 아까 그렇게 또 맑더니만 주룩주룩 내리고 있습니다. 우산 가지고 왔지롱. 와.